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의 막둥이 도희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막둥이 맞다, 그쵸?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니처에서 힙합 토끼를 맡고 있는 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니처에서 강아지를 맡고 있는 셀린이에요. 반가워요. 아유, 부끄러워라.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니처에서 아기 곰돌이와 감자와 고구마를 맡고 있는 <laughs> 클로이입니다.
역할이 참 많으시네. <laughs> 마지막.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사랑을 드리고픈 시그니처 최솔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곡인데 오늘 그 명절 연휴에 추석에 집에도 못 가고 공연하는데 그죠?
네, 아닙니다.
부모, 네, 부모님 보고 싶죠?
오, 아니에요.
네. 여기 여기 시그니처 부모님들 많이 와 계세요.
저희가
다 우리 엄마 아빠가 다 부모님이시잖아요. 그죠?
엄마! 엄마!
자, 네, 마지막으로 우리 시그니처한테 멋있는 동작 하나 보여드릴게요.